하고 또 심란한 환경입니다. 이런 가운데도 한국교회와 한교총을 사랑하셔서 이렇게 귀한 회의를 할 수 있도록 협조하시고 도와주신 여러분들 모두를 감사하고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는 간단한 인사를 드리고요. 이제 오늘 사단법인 한국교회 총연합 제5회 정기총회를 하기 위해서 이제 서기 목사님께서 회원 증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총무님, 회계님 다 앞으로 나오시고요. 오늘 그 법적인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박종순 변호사님 오셔서 입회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한번 일어서서 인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보고입니다. 회의안 19페이지에서 20페이지에 회원들이 기록되어 있고, 재적 28명 중에 출석 146명, 위임 73명, 총 219명이 참석했습니다. 한교총 정관 제12조 1, 2항에 근거해서 개회 성수가 되었음을 보고합니다.
예. 그러면 개회 성수가 되었으므로 사단법인 한국교회 총연합 제5회 총회가 개회된 것을 선언합니다. 고태가 없습니다. 주먹 치겠습니다. 고태가 아이고. 자, 다시 하겠습니다. 회의의 권위를 위해서 성서가 되었으므로 사단법인 한국교회 총연합 제5회 총회가 개회된 것을 선언합니다. 네. 자, 이제 신입 회원 및 환영 시간입니다. 서기 목사님 진행하시죠.
예. 신입회원 관련 보고입니다. 회의안 21페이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상임회장회의는 본회 운영세칙에 근거하여 회원 관련 대표회장회의 보고를 받아 결정한 사항을 다음과 같이 보고합니다. 1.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 대신은 제4회 총회에서 회원으로 받기로 하되 회원권은 1년간 유예하여 제5회 총회부터 부여하기로 하여 제5회 총회 회원이 되었습니다. 2. 대한예수교 장로회 동신척 총회가 신청한 회원 가입에 대하여는 대표회장회의 보고로 상임회장회의가 결의한 바 임시로 받고 총회 후 회원 실사가 심사하여 실사위원회가 심사하여 받도록 위임하여 둘 것을 요청합니다. 3. 상임회장회의 회원권 문제. 제4회 총회시 가입한 대한예수교장로회 개혁 개신교단은 제5회기부터 상임회장회의 회원권을 부여하기로 하였습니다. 2. 제5회 총회부터 회원권이 부여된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대신교단은 제5회기 상임회장회의 심의를 통해 회원권을 부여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보고로 끝납니까? 이거 결의를 해야 됩니까? 변호사님? 결의해야죠? 자, 이 보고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동의가 들어왔습니다. 예, 제청합니다. 감언이 하십시오. 아니라고 하면요, 가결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예, 이제 그렇게 되면 개회감사 기도를 하는데, 우리 개회감사 기도는 기독교 한국 침례회 총회장님이신 고명진 목사님 감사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이크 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한교총 정기총회를 열게 하셨는데 총회의 시종일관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이 땅의 모든 회원 교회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평안을 누리고 연합과 일치가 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오늘 결정하는 모든 것들이 비록 사람의 머리로 한다고 할지라도 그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역사의 거룩한 흔적을 남기고 후대의 사람들에게도 길이 길이 인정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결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회무를 이끌어가시는 의장님과 함께 참여한 모든 대의원 한 분 한 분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이 친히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훼손 채택 시간입니다. 목사님.
오늘 회의의 회수는 회의안 13페이지부터 18페이지까지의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13페이지 한교총 제5회 정기총회 순서 일시 2021년 12월 2일 목요일 오전 10시 장소 한국교회 100주년 기념관 대강당 제1부 예배.
예, 유인물대로 임시로 받기로 동의가 들어왔습니다. 예, 감언이 하십시오. 예, 임시 훼손 채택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보고 한 건입니다. 전회의록 보고.
예, 전회의록 보고입니다. 회의안 22페이지부터 65페이지까지 각종 회의 보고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 제4회 총회 회의록은 22페이지에서 31페이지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전회의록 제4회 총회 보고.
예, 예.
이미 다 회의를 거친 것이기 때문에 또 일일이 다 보고 말씀하고 이 편집한 대로 받기로
제가 잘 이게 유리막이 있어가지고 유인물대로 받기로 하는 겁니까?
예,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예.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가 들어왔습니다. 예. 누가 다음은 누가 아, 예.
정기총회를 열게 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6차 상임회장들 회의, 4-7차 상임회장 회의에 보고되어진 사항 때문에 지금 회의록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4-6차 상임회장과 대표회장 회의에서 정관개정위원회를 설치하고 정관 개정을 올려달라고 하는 요청이 있어서 10 상임회장 교단 총무 10분이 5차에 걸쳐서 정관에 대한 것을 변경시켜서 상임회장단과 대표회장단에게 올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4-7차에서 그 모든 정관개정회가 올린 것은 하나도 나오지 않고 대표님들의 의견, 그러니까 그렇다면 구정관과 정관개정에서 올린 정관과 대표회장의 의견이라고 나왔던 그 회의록이 여기 나와야 됩니다. 근데 정관개정위원회가 5번 해서 올린 정관은 하나도 안 나오고 대표 의견을 통해서 모든 것이 진행되어졌습니다. 그것이 여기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다시 복사해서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자, 이 사무총장님, 서기 목사님이 답변하셔야 되나요? 이거 왜 그 일련의 과정들이 여기에 수록되지 않았습니까?
예, 제4-6차 상임회장 회의에서는 본회 정관 운영세칙 또 직원 선임 규정에 관해서 개정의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정관개정위원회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상임회장 교단 총무들로 실무팀을 구성하고 방금 우리 말씀하셨던 엄진용 목사님이 위원장이 되어서 5차에 걸쳐서 회의를 해서 상임회장 회의에 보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4-7자 상임회장 회의에서 정관개정위원회가 보고한 보고안과 대표회장님들이 제출한 회의안 두 가지를 놓고 토론해서 대표회장들이 제출한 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절차적 유갑은 있지만 회의에서 받았기 때문에 지금 대표회장님들이 제안한 안을 받아서 4-7자 회의안에 기록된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은 이 회의록에 그대로 수록되어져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정관이 있고 정관개정위원회가 올린 것이 있고 정관개정위원보다 높은 것이 대표자 회의에서 의견이라고 하는 것이 채택되어졌습니다. 그렇다면 한교총이 지금까지 은혜를 받고 정치적인 단체가 아닌 것처럼 한국에 보여졌는데 3명의 대표, 5명의 대표들을 통해서 정관개정위원회가 올린 것까지 의견이 내규를 이긴다면 여기는 법이 없는데 단체입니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것이 올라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임회장 4-7차에서 나온 안건은 뭡니까? 정관개정위원회를 먼저 하고 정기총회를 하자고 하는 회의록이 있었음에도 그 회의록이 지금 여기 나와 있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을 주창한 사람들이 여기 대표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저에게 발언권을 좀 주시겠습니까? 안 돼요? 자, 그러면
그 말씀이 맞으니까 그 회의 내용을 첨부하는 것으로 하고 그러고서 이 안을 받기를 동의합니다. 그러면 되겠죠? 네네네. 네.
저기 김종명 목사님이 먼저 손을 든 것 같습니다.
백석의 김종명 목사입니다. 지금 그 좀 전에 발언하신 기하성의 엄진영
저기 발언하신 분들은 좀 앞으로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지, 그래야지.
네?
어떻게 기본이 안 돼 있어.
나오셔서 아이고, 끝까지 나오시고.
야, 이거 해야 되는 걸 원래 정석으로.
네.
펼
정석으로 해야지. 어떻게 날라리나.
것 같아서
유선 좀 주십시오. 유선.
누구라고 딱 그러고 인사하고 딱 해야지.
총회에서 발언하기 처음 같은데요. 좀 전에 발언하신 기하성의 엄진영 목사님이 정관 개수정 위원장이십니다. 합당하게 발언하신 것 같고요. 이번에 이제 정관을 개정할 때에 그 우리 한교총의 정관은 재석이 아니고 제적입니다. 제적의 과반수 이상의 총회에서 결의해서 바꿀 수 있는 그런 정관입니다. 그 정관 밑에 운영 세칙이 있고 임원 선임 규정이 있고 사무처 운영 규정이 있습니다. 이 세 세칙과 선임 규정과 사무처 운영 규정은 대표회장 회의, 그다음에 상임회장 회의, 조금은 차이는 있지만은 임원회가 통과되면은 즉시 발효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제4-10차 대표장 회의에서 정관 개정에 대해서 좀 장황하게 설명해서 죄송합니다. 네 가지 건을 결의한 바가 있습니다. 한번 의사자료를 보시면 40쪽 하단이 있게 되겠습니다. 하단을 보시면은 3번의 정관 개정 청원건과 사무처 운영 규정 개정건의 처리를 위해 금요일 오전 9시 상임회장, 회원교단, 총무 사무총장과 가진 간담회 결과에 따라 1. 본회 대표자는 대표회장, 이사장 1로 함. 이거는 정관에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2번부터 4번은 임원 선임 규정과 사무처 운영 규정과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공동대표회장을 유지하되 가부는 개편하고 대표회장과 이사장은 이사에서 선출하고 회장단의 자기 합대 논의는 이제 단 교단 추천을 받은 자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대표회장과 상임회장단의 의결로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지적하고자 하는 말씀은 이 대표회장회의에서 하고 그다음에 상임회장단에서 정관 개정은 사실은 이제 본회의에서 통과된 이후에 다음 회기에 된다. 원칙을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총회에서는 원칙대로 정관을 개정할 것을 헌의를 해서 헌의안이 사실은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그 과정에 상임회장단의 결론은 제가 뭐 사람을 지칭하기 어렵지만은 모 총회장님께서 이거는 조금 정치적인 합의가 있어야 되겠다 해서 사실은 해순 채택에 먼저 정관개정위원회에서 정관을 올려서 통과를 하고 그걸 적용해서 요번에 하기로 결의를 했는데 그 결의 내용을 빠뜨린 겁니다. 그게 이제 지금 엄진영 목사님이 정관개정위원장으로서 지금 의의를 제기하시는 내용이 되겠고요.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운영세칙과 임원선임 규정, 사무처 운영 규정이 아무리 대표회장과 상임회장과 임원의 결의로 바로 시행된다 할지라도 한교총의 전체 근간을 흔드는 중요한 내용이 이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예 바뀐 내용만 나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지금 엄진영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그 바뀌기 전에 내용이 뭐고 바뀐 후에 내용이 뭔가에 대해서 여기서 최소한 추인을 받든지 인준은 받아야 되는데 아예 그것 자체도 없다. 그러면 이것이 해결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로서는 상임회장단에서 결의한 내용대로 우리 해순 채택의 정관 개정에 합의를 했으니까 정관 개정을 하시고 그리고 의사를 진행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발언을 좀 한다고 하니까.